윤지! 고무장갑. 네. 앞으로 서볼까요?
오, 귀엽게 돼.
<laughs> 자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다시 할게요.
귀여워.
<laughs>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귀여운 구유유입니다.
저는 구를 맡고 있는 구이죠.
저는 유를 맡고 있는 유메.
저를 융을 맡고 있는 윤지입니다. 와! 구유유. 감사합니다.
다른 말 아니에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저희
걸스플래닛 999 꼭꼭 본방사수 해주시고 저희 윤지와 유메 언니 그리고 구이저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